둥이 뭐해? 둥이야, 뭐하고 있어? 자, 발냄새 맡고 싶어 너? 이거? 어때? 기분이? 근데 아빠는 발냄새가 하나도 안 나. 그런 인간이야. 알았어? 너도 인간이 되렴. 오케이? 자, 오세요. 오케이. 뒤로 가. 뒤로 가. 에이, 그 앞에는 안 보이잖아. 뒤로 가야지. 응? 둥이. 아, 둥이 우리 미모가 아니야. 봐봐. 자, 미모를 보자. 우. 시집 가야 되겠는데? 우리 둥이? <laughs> 그러면은 내가 맛있는 걸 줘야 되는데 뭘 줘야 되나? 뭐?